저는 요즘 에이아이의 발전 속도를 보면 솔직히 좀 무섭습니다. 단순히 와 세상 좋아졌네 수준이 아니거든요. 특히나 저는 더 그래요. 저쪽 집이 무너졌다고 해서 구경 가려고 신발끈 묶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제 집이 무너져 있는 느낌이랄까요? 저는 에이아이로 인해 가장 먼저 사라질 운명의 직군에서 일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열과 성을 다해서 단타를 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라도 해서 살아남으려고요. 아니, 이야기가 샜네요. 얼마 전 이런 댓글을 봤습니다. 인류는 늘 변화 앞에서 끝이라고 엄살 떨었지만 결국 다 적응했다. 이번에도 별일 없을 거다. 그럴까요? 저도 뭐 그랬으면 좋겠는 마음 반, 확실한 변화가 찾아왔으면 하는 마음 반인데요. 제 생각에는요, 어쩌면 지금 인류는 지독한 외통수에 빠진 건 아닐까요? 성공하면 혁명이고 실패하면 반역 아닙니까? 라고 말했던 영화 대사와는 달리요. 에이아이가 성공하든 실패하든 심지어는 제 인생 마냥 그냥 뜨뜻미지근하게 흘러가든 우리는 이 셋 중 어떤 길로 가더라도 거대한 위기에 직면할 수밖에 없거든요. 오늘은 에이아이가 우리 앞에 가져다 놓을 세 가지 시나리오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가 완벽하게 성공했을 때 벌어질 불평등의 완성. 두 번째, 에이아이가 거대한 구라핑으로 밝혀졌을 때 터질 천문학적 거품. 세 번째, 이도 저도 아닌 채 인류의 자원을 빨아먹는 미지근한 블랙홀. 자, 우선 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 미국의 현재 상태부터 봅시다. 지금 경제가 도대체 뭘로 버티고 있는지 말이에요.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알 법한 저 먼 나라 빅테크 기업들이 이천이십오 년 작년 한 해에만 에이아이에 사천억 달러를 쏟아부었습니다. 우리 돈으로 약 오백사십조 원. 감이 안 오시죠? 이는 유럽연합의 전체 국가들이 한 해 동안 쓰는 국방비보다 많은 액수예요. 우리나라로 예를 들어볼까요? 대한민국 정부가 일 년 동안 오천만 국민 먹여 살리는 데 쓰는 전체 예산의 팔십 퍼센트가 넘는 액수입니다. 또한 서울 아파트값 전체가 약 이천조예요. 그 사분의 일이 넘는 돈을 일 년 만에 AI 하나에만 쓴 거죠. 어? 근데 이렇게 보니 별로 안 되는 것 같네요. 에이, 우리나라 집값에 비하면 AI 별거 아니네. 우리나라 집값이 이상한 건지 선명한 청사진도 없는 에이아이에 이 돈을 쏟아붓는 게 이상한 건지 모르겠네요. 더 신경 쓰이는 건 뭔지 아세요? 올해 이천이십육 년엔 이것보다 더 많은 오천억 달러를 쓸 거래요. 주식시장? 당연히 폭등 중이죠. 이렇게 막대한 돈이 시중에 풀리니까 당연히 다음과 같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첫 번째, 일자리가 생겨나죠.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잘 알 거예요. 경기 안 좋으면 일단 아파트부터 짓고 받잖아요. 건설 경기 돌리면서 돈 좀 풀리니까요. 지금 미국도 똑같아요. 데이터 센터를 미친 듯이 짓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국의 기술자, 업체들이 AI 특수를 톡톡히 누리고 있는 중이죠. 그 중에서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데이터 센터는 보통 건물이 아니에요. 차가운 시멘트 덩어리가 아니라 거대한 용광로를 상상하시면 됩니다. 수천 개의 지피유가 이십사 시간 연산을 돌리면서 어마어마한 열을 뿜어내거든요. 이거 제대로 못 식히면 수백조짜리 서버가 그냥 고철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떼돈 버는 회사가 있어요. 버티브, 데이터 센터 냉각 시스템 세계 일 위 기업인데요. 이 회사 수주 잔고가 매년 삼십 퍼센트씩 폭증하고 있어요. 이처럼 심장이 온몸에 피를 보내듯 에이아이라는 펌프가 자본을 미국 경제 전체에 쏘아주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러한 데이터 센터가 그 정도 값어치를 할지는 나중에 생각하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 알잖아요. 집값 누군가는 알아서 더 비싸게 사주겠죠. 에라이 몰라. 두 번째, 소비가 늘어납니다. 주가가 오르니까요. 미국엔 사 퍼센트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에선 좀 생소하죠. 간단해요. 평생 모은 돈을 주식에 묻어두고 원금은 절대 안 건드리고 딱 사 퍼센트만 매년 생활비로 쓰는 거예요. 미국 주식시장은요, 단기적으로 오르락 내리락 해도 장기적으로는 계속 우상향했거든요. 지난 백 년간 연평균 약 칠에서 십 퍼센트 올랐으니까요. 그러니까 매년 투자한 돈에 사 퍼센트씩 뺐어도 나머지 삼에서 육 퍼센트는 계속 불어나고 있는 거죠. 죽을 때까지 돈이 안 마르는 화수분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걸 최근 삼 년에 대입해볼까요? 나스닥 백 인덱스를 보면요, 이천이십삼 년 초 만 천 포인트였는데 지금 이만 오천 포인트를 넘었었어요. 삼 년 만에 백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죠. 그럼 아까 그 사 퍼센트의 법칙에 다시 대입해볼게요. 삼 년 전에 십억을 묻어둔 A라는 은퇴자가 있다고 쳐요. A의 계좌도 지수 상승률만큼 백삼십 퍼센트 올랐다고 칩시다. 그럼 삼 년 동안 매년 사천만 원씩 뺐쓰긴 했지만 주식도 계속 올랐으니까 A의 원금 십억은 대략 이십억이 넘겠네요. 그럼 첫 해에 사 퍼센트 이던 생활비 사천만 원이 이제 연 팔천만 원이 넘어가겠죠. 그렇다면 당연히 그에 맞게 소비도 늘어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저도 얼마 전에 주식 팔아서 소고기도 사먹고 얘도 입양했습니다. 고양이 모찌예요. 귀엽죠? 이처럼 현재 미국의 경제 상황은 둘째치고 일단 지금은 수익이 나고 있으니까 다들 지갑을 열고 축제를 즐기는 거죠. 자, 그런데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잔치는 잔치고 우리는 이제 다음을 물어야 합니다. 이 거대한 흐름이 결국 어디로 향할까요? 제가 보기엔 크게 세 갈래 길일 것 같네요. 우리가 마주할 세 가지 시나리오. 첫 번째, 특이점은 온다. AI가 인간을 대체하는 시나리오. 얼마 전 현대자동차가 공개한 아틀라스 보셨어요? 우리나라 생산직 직원의 걸음걸이를 그대로 재현하더만요. 아, 출근하기 싫어 같은 느낌요. 제가 현대의 심장부인 울산에서 자란 사람인지라 너무 잘 알죠. 근데 말이죠. 이제 이 아틀라스를 현장에 들여오는 걸 반대하는 움직임이 심상치 않게 일어납니다. 이전과는 결이 달라요. 이젠 생존의 위협이 진짜 피부로 느껴지거든요. 저도 그곳에서 자랐기 때문에 반대하는 입장도 어느 정도는 이해갑니다. 저도 제 직업이 빠르게 사라지고 있어서 어떤 공포인지는 조금 알 것 같거든요. 여하튼 이렇게 누군가에겐 자신의 밥그릇이 달린 생존의 문제인데 저기 화성 좋아하는 형님은 참 속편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미래엔 돈도 노동도 사라진다. 그러니 재테크니 노후 준비니 다 필요 없다. 우와, 생각만 해도 너무 좋네요. 그쵸? 놀고 먹으면서 로봇을 부리고 말이죠. 그냥 딸칵 한 번에 생산성이 폭발을 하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난 산업혁명 이후에 인간의 생산성은 뭐 가만히 있었나요? 전혀 발전이 없어서 우리가 지금 오늘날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 걸까요? 한번 보세요. 옛날엔 주판 튕기고 계산기를 두드렸어요. 지금은요, 엑셀로 딸칵 끝이죠. 속도가 수백 배 빨라졌어요. 그럼 우리 임금도 그만큼 올랐을까요? 지난 오십 년간 노동 생산성은 미친 듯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일반 근로자 실질 임금은요, 사실상 제자리예요. 미국 노동통계국 자료를 볼게요. 전체 노동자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생산직 비관리직 근로자들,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십 년간 실질 임금이 얼마나 올랐을까요? 약 오에서 칠 퍼센트요. 어? 그 정도면 괜찮은데? 아니에요. 매년 오에서 칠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년 전체 합쳐서 오에서 칠 퍼센트예요. 연평균으로 따지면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충격적이죠. 기계는 좋아졌어요. 세상은 풍요로워졌어요. 그런데 왜 내 통장은 할아버지 세대랑 다를 게 없을까요? 결국 부의 분배는 기술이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권력과 시스템이 결정하는 거죠. 일론 머스크가 로봇이 다 해주는 유토피아가 온다 이렇게 말할 때요, 우리가 던져야 할 진짜 질문은 이겁니다. 그 로봇 주인이 누구예요? 그리고 그 주인은 자신이 만든 빵을 나한테 공짜로 줄 이유가 있나요? 너무 비관적인 소리 같나요? 하지만 이게 지난 오십 년의 현실이었어요. 진짜 이번만은 다를까요? 물론 낙관론자들은 말하죠. 에이아이가 모든 노동을 대신하고 생산성이 폭발하면 결국 돈 자체가 무의미해진다고요. 그리고 그 선두에 서서 미래를 설계하는 곳이 바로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 에이아이입니다. 근데 말이죠. 화폐가 무의미해진다던 그들한테서 최근 좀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뉴스가 하나 터졌거든요. 오픈 에이아이에서 인공지능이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연구하던 핵심 인물 톰 커닝햄이 갑자기 회사를 떠났어요. 그런데 그가 남긴 말이 의미심장해요. 오픈 에이아이의 경제연구팀이 이제는 진짜 연구가 아니라 사실상의 AI 홍보를 하는 부서가 되어가고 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경제연구팀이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 AI 때문에 일자리가 줄고 경제 격차가 심해질 수 있다 라는 부정적인 데이터가 나왔다고 칩시다. 그런데 만약 경영진이 그 데이터를 세상에 내놓지 못하게 하고 투자자들이 좋아할 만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때까지 연구를 다시 하라고 했다면 어떨까요? 돈이 필요 없는 세상을 만들겠다던 사람들이 정작 지금 이 순간에는 왜 그토록 투자자들의 눈높이에 맞는 예쁜 데이터를 만드는데 민감한 걸까요? 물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큰 이상을 위해서는 작은 희생도 필요하다. 지금 당장 투자가 끊기면 모두가 바라는 유토피아는 영원히 오지 못한다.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요, 톰 커닝햄이 우린 과학자가 아니라 홍보 모델이 됐다 라며 짐싼 이유가 뭘까요? 그 작은 희생이라는 게 결국 진실을 덮는 거라면요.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장밋빛 유토피아가 어쩌면 누군가의 철저한 필터링을 거쳐서 나온 건 아닐까요? 두 번째, 망했다. 알고 보니 에이아이는 구라핑이었다. 엔비디아가 파는 그 더럽게 비싼 삽 한 자루씩 들고 다 같이 구덩이를 열심히 팠다고 칩시다. 그 구덩이 밑에 분명 어마어마한 금맥이 있을 줄 알고요. 그런데 한참을 팠는데
예림이 급해 봐봐. 혹시 장이야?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겁니다. 그냥 흙탕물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AI 기대감으로 빵빵하게 부풀었던 전 세계 시장이 한순간에 터지면서 공황이 오겠죠. 미국 실업률 데이터를 볼게요. 바닥 찍었던 실업률이 최근 들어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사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왔네요. 이천이십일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치죠. 여기에 나는 정규직을 원하지만 자리가 없어서 알바를 뛰고 있다 는 불완전 취업자 사 점 일 퍼센트까지 더하면 실질적으로는 미국인 열 명 중 한 명이 일자리 위기를 피부로 느끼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십 퍼센트? 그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 아니요. 숫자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숫자의 내용이 문제예요. 미국 노동통계국 데이터를 보면요, 최근 일 년간 일자리 늘어난 분야가 딱 세 가지뿐이에요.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며 늘어난 의료 및 사회복지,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데이터 센터 건설이죠. 한번 보세요. 다른 산업군들은 조용하거나 오히려 고용을 줄이고 있는데 의료복지, 데이터 센터 건설, 이 두 가지만 일자리가 늘고 있다는 건 미국 경제가 튼튼하다는 증거일까요? 아니면 특정 분야 특수가 실업의 실체를 가려주는 걸까요? 이미 노동통계국도 이걸 지적했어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데이터를 보면요, 더 명확해지거든요. 당시 미국 전체에서 새로 생긴 일자리가 육만 사천 개 정도였는데요. 그중 절반에 육박하는 이만 팔천 개가 오직 건설업에서만 나왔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건설 일자리 중에서도 이만 삼천 개 이상이 비주거용 건설 분야였어요. 즉 데이터 센터를 포함한 곳이요. 반면 제조업 같은 핵심 산업은요, 오히려 줄었습니다. 정리하면 이거예요. 다른 산업은 무너지는데 AI 데이터 센터가 실업률 폭등을 억지로 막고 있는 건 아닐까요? 만약 데이터 센터 건설이 지금처럼 들불처럼 안 일어났다면 우리가 보는 이 실업률 지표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그래, 데이터 센터 건설이 실업률 가려주는 건 알겠어. 근데 애초에 실업률 올리는 진짜 범인이 AI가 맞긴 한 거야? 이런 의문은 실질적인 고용 지표가 꺾이기 시작한 시점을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여기 미국의 실업률 추이와 챗지피티 출시 시점을 비교한 데이터를 한번 보시죠. 묘하게 겹치지 않나요? 바로 이천이십이 년 말 챗지피티가 대중에게 공개된 그 시점부터 실업률이 오르고 있어요. 그 전까지 미국 실업률은요, 삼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이는 오십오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치였죠. 어떤가요? 기업들이 AI를 도입하면서 효율이라는 이름으로 사람을 자르기 시작한 시점, 실업률 오르기 시작한 시점, 우연치고는 너무 맞아떨어지죠. 자, 이 상황에서 만약 AI가 거품으로 밝혀지면 거대한 공사판이 하루아침에 멈춰요. 이천이십 년 팬데믹 같은 외부 충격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곪아 터진 진짜 실업의 공포가 덮칠 겁니다. 그러면 그때 가서 기업들이 해고했던 사람들 다시 부를까요? 아이고, 귀한 인재를 몰라봤네요. 다시 돌아와 주세요. 아니요. 그들을 붙잡기에 기업들은 이미 너무 많은 피를 흘린 뒤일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에만 쏟아부은 사천억 달러, 그리고 올해 들어갈 오천억 달러가 전부 매몰 비용이 되는 순간 시장엔 훨씬 무서운 생존을 위한 대규모 구조조정이 시작될 거거든요. 투자했던 그 천문학적인 돈을 메꾸느라 사람을 더 자르면 잘랐지 다시 뽑을 여력 같은 건 남아있지 않을 거라는 거죠. 이게 끝일까요? 아니요. 여기까지는 솔직히 남의 나라 이야기처럼 느껴질 거예요. 기업들이 그렇게 쏟아부은 천문학적인 돈, 그게 결국 어디서 나왔을까요? 바로 우리 같은 개인들의 은퇴 자금이고 투자금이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가계 자산의 약 칠십칠 퍼센트가 부동산에 묶여 있어요. 솔직한 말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증시가 폭락해도 집은 남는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휘청임이 좀 덜한 것도 있어요. 그런데 미국은 다릅니다. 가계 자산의 칠십 퍼센트가 주식 같은 금융자산이거든요. 이 차이가 왜 중요하냐면요. 부동산과 달리 주식은 숫자가 지워지는 순간 당장 내일 사먹을 빵값이 증발하는 거나 다름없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AI 거품론이 터져서 증시가 무너진다? 이건 미국인들에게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니라 내 노후 자산에 대한 사형 선고입니다. 지갑은 즉시 닫힐 것이고 그 공포는 우리 생각보다 훨씬 빠르고 잔인하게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낙관적인, 아니 사실 AI가 성공한다는 게 우리 개인에게 밝은 미래를 뜻하는 건 아니었지만 여하튼 낙관적인 미래와 비관적인 미래 둘 다 알아봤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뭘까요? 세 번째, AI? 아직도 그런 뜨뜻미지근한 걸 믿어? 그런데 사실 이게 가장 무서운 결과라고 생각해요. 그냥 제 인생 같은 거죠. 패를 까봤는데 뭐 그리 대단히 좋을 것도 대단히 나쁜 것도 없는 상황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니, 우리 같은 개인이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낱낱이 알게는 해줄까요? 애초에 기업들이며 정부며 자신이 실패했음을 대대적으로 알리진 않을 테니까요. 그렇다고 투자를 아예 멈추진 못할 거고 슬그머니 액수를 줄이겠죠. 대출 상환 일자 등을 뒤로 슬슬 밀면서 끊임없는 희망 고문을 시작할 겁니다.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 그 사이 AI라는 블랙홀은 우리 인류의 미래를 야금야금 갉아먹기 시작하거든요. 전 세계의 똑똑한 머리들, 수십 수백조 원의 돈, 그리고 국가 단위의 전력망이 박재범 씨가 부른 몸매를 뽕짝 스타일로 바꾸고 카톡 프사를 디즈니 스타일로 바꾸는데 빨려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저 웃고 넘길 일이 아니에요. 이건 인류의 우선순위가 작동하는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이거든요. 원래라면 암을 정복하거나 기후 위기를 해결하는데 쓰였을 수도 있는 귀한 자원들이 지금은 디지털 장난감을 만드는 경로로 틀어버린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본의 움직임은 이 의구심을 숫자로 증명해요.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 스타트업 투자금의 약 오십 퍼센트가 오직 AI 분야로만 쏠렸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삼십사 퍼센트였던 비중이 단 일 년 만에 절반까지 치솟은 거죠. 그런데 돈이 한 곳으로 쏠린다는 건 다른 한 곳은 굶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까지 AI 분야에 천구백이십억 달러가 쌓일 동안 인류의 생존이 걸린 클린테크 분야에는 그 팔분의 일 수준인 이백사십억 달러만 흘러갔어요. 암 치료나 지구의 미래를 고민하던 인재들이 이제는 챗봇의 대답을 다듬거나 상업적 기능을 개발하는데 더 많이 투입되고 있는 것도 부인하기 어렵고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웃지 못할 일도 벌어집니다. 요즘 새로 시작하는 기업 네 곳 중 한 곳은 일단 본인들이 AI 기업이라고 주장하고 나선대요. 실제 기술력이 아니라 오직 투자를 받기 위한 마케팅 도구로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이른바 AI washing 현상이죠. 전문가들은 혁신의 방향이 왜곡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의 미래를 위한 혁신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화려한 디지털 신기루를 짓기 위해 정작 우리에게 꼭 필요한 진짜 미래들을 제물로 바치고 있는 걸까요? 그런데 사실 기업들이 이름표만 바꿔 달고 돈잔치를 벌이든 인류의 소중한 시간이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든 우리 같은 개인에게 그들만의 리그처럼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당장 내일 출근이 급한데 인류의 미래니 뭐니 하는 소리가 솔직히 피부에 와닿지도 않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거대한 자본의 쏠림이 진짜 무서운 건 그 돈이 쏠리는 만큼 우리가 일상에서 써야 할 자원들도 그쪽으로 싹쓸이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메모리값 보셨어요? 정신이 나갔어요. 제가 한 이 년 전쯤 그때 컴퓨터 업그레이드를 했는데요. 십육 기가 메모리가 한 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요새 얼마인 줄 아세요? 사십만 원이에요. 여덟 배가 뛴 거죠. 와, 제 컴퓨터는 백이십팔 기가거든요. 갑자기 떼돈 번 느낌이네. 왜 이렇게 됐을까요? 현재 전세계 메모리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데이터 센터들이 싹쓸이 해갔기 때문이에요. 우리 같은 개인이 낄 때가 아닌 거죠. 뭐 나는 컴퓨터 안 쓰니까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타고 다니는 일반 내연차 한 대에 들어가는 반도체가 약 이백에서 삼백 개가 들어갑니다. 전기차에는 천 개에서 이천 개가 들어가고요. 뭐 이것뿐일까요? 스마트폰, 냉장고, 세탁기, 심지어 밥통까지. 램, 즉 반도체는 현대 문명의 밀가루나 쌀 같은 거예요. 빵집이 쓰는 밀가루 값이 여덟 배가 뛰었는데 우리가 먹는 빵값은 그대로일까요? 그리고 전기세는 또 어떨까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미국 가계가 지불한 전기요금은 전년 대비 평균 구 점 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전체 물가 상승률보다 두 배나 빠른 속도죠. 특히 AI 데이터 센터가 밀집한 핫스팟들은 그야말로 재앙입니다. 뉴저지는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워싱턴 디씨는 이십사 점 오 퍼센트라는 기록적인 인상폭을 기록했어요. 일 년 만에 전기세가 사분의 일이나 오른 셈이죠. 문제는 이 폭등의 결과가 평범한 사람들의 삶을 짓누르고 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한 해에만 전기요금을 못 내서 단전된 미국 가구가 사백만 곳에 달하거든요. 텍사스 같은 남부 지역은 여름철 한 달 전기료가 칠백팔십사 달러, 우리 돈으로 백만 원을 돌파했다고 해요. 한국은 아직 체감이 안 되신다고요? 우리는 한국전력이 대표적인 적자 기업이잖아요. 일반 가구에 전기요금을 올리면 반발이 심하니까 기업들이 쓰는 산업용 전기요금부터 차근차근 올리고 있죠. 그런데 그 기업들이 자선단체인가요? 당연히 그 비용을 우리가 사는 물건값에 전가를 하겠죠. 어제 먹은 삼각김밥부터 매달 나가는 스트리밍 구독료까지 이제 모든 영수증에는 사실 AI 유지비가 포함되고 있어요. 기업들은 에이아이로 효율을 높였다고 자랑하지만 정작 서버를 돌리는 데 드는 천문학적인 전기료와 부품값은 소비자에게 슬쩍 떠넘기고 있거든요. 혁신은 기업이 하고 그 비싼 월세는 우리가 대신 내주고 있는 셈이죠. 그러니 차라리 에이아이는 모두 거품이었다 하고 한 번에 터지면 아 뜨거 하고 정신이라도 차릴 텐데 이건 비커 속의 개구리처럼 서서히 말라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시나리오를 가장 무서워하는 이유는 바로 이 다음이에요. 사람은요, 상대적인 동물이에요. 나도 힘들지만 내 옆에 쟤도 힘들면 엔간하면 참아져요. 그런데 에이아이가 모든 일자리를 뺏지도 그렇다고 완전히 실패하지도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내 일자리는 사라지는데 쟤는 무사한 상황이 옵니다. 이러면 사회적 혼란은 얼마나 더 극심해질까요? 안 그래도 지금 전 세계가 이념 마찰로 끓는 주전자 같은데 여기에 기름을 붓는 격이죠. 상상하기도 싫네요. 자, 여하튼 이 영상의 결론을 내리자면요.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일단 저는 어... 몰루? 아니, 저만 모르는 게 아니라 이제 어떻게 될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확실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 있긴 있을까요? 화성 좋아하는 우리 머스크 형님도, 그리고 그런 형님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샘 올트먼 형님이라고 확실히 알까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하죠. 너무 낙관하지도 그렇다고 비관하지도 말라고요. 그런데요, 저희가 낙관을 하든 비관을 하든 달라질 것이 있나요? 이미 열차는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브레이크가 고장난 상태로요. 세계적인 기업들은 이 열차를 멈출 수도 없지만 멈출 생각도 없어요. 구글의 씨이오 순다르 피차이 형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우리에게 있어 투자 부족의 위험은 과잉 투자의 위험보다 훨씬 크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성공할 확신은 없지만 옆집보다 뒤처지면 그날로 끝장이라는 공포가 운전대를 잡고 있다는 소리죠. 그러니 우리 개인은 알고는 있어야 합니다. 어디로 갔는지는 몰라도 지금 우리가 어떤 속도로 달리고 있는지요. 제가 너무 쫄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손에 쥐고 있는 현금성 자산의 중요성을 늘 강조하는 거예요. 저는 주식쟁이니까 주식으로 말하자면요. 주식이라는 놈은 원래 참여자들의 희망을 먹고 자라다가 결국 모두의 절망 속에서 완성되는 법이거든요. 무엇이 되었든 완성을 향한 어떤 것이 트리거가 되어 터지긴 터질 겁니다. 그게 무엇일지, 언제일지는 아무도 모르지만요. 에라 모르겠네요. 저는 이만 단타나 치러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푼돈으로 사팔사팔 할 시간에 그냥 이 년 전에 램이나 좀 사둘 걸 그랬네요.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